아, 지금 여섯 시 삼십사 분, 에, 서울역, 서울역 나왔습니다. 서울역. 자, 오랜만에 그 이제 부산 놀러 가는 건 아니고요. 에, 부산 출장 가는 건데, 에, 그래도 또 이렇게 나오니까, 에, 기분이 또, 어, 삼삼합니다. 음, 삼삼하다는 표현이 맞나? 예. 승차권 구입은 자동 발매기가 빠르고 편리합니다. 자동 발매 쪽으로 이제 유도하는 거죠. 예. 쭉 한번 이제 모처럼 왔으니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 삼십육 분 부산행 무궁화호가 있고요. 사십이 분 포항행 케이티엑스, 사십육 분에 서대전 가는, 예, 저거는 이제 그야말로 이제 그 출퇴근형. 음. 그 다음에 십 분 뒤엔 오십육 분에 에, 에, 오 번 플랫폼에 부산 가는 케이티엑스 공공구 호, 사 분 후인 일곱 시에 신해운대행, 에, 일곱 시 일 분에 케이티엑스 동해. 일곱 시라는 그 어떤 그 일곱 시 공공이라는 시간대가, 아, 케이티엑스가 아니라 아이티엑스 새마을 신해운대 천이십일 호 열차한테 배당이 되어 있네요. 예. 쭉 한번, 예, 이게 뭐 있나? 예, 뭐 영업 안 하는 것 같은데? 예. 예. 어떨까요? 이 서울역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큰 역인데, 예, 크고 뭐 압도적으로 다른 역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는 역이죠. 아, 일본의 동경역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? 동경역. 동경역하고 비교하면 조금 얘가 더, 서울역이 좀 더 작은 것 같죠? 느낌상으로는. 에, 노선도 그렇고요. 에, 서울역은 이제 그 홀, 홀이 이제 하나로만 이렇게, 예, 돼 있어서 이 홀은 이제 굉장히 넓은 느낌을 주긴 하는데, 예, 그 대신 이제, 예, 동경역은 훨씬 더 크고, 어, 뭐 그렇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음. 뭐 노선이 훨씬 더 복잡하니까. 예. 예, 청시 샹짠루, 어, 도심공항 터미널이라고 되어 있네요. 예. 여기 티엠오, 어, 물론 안 열고 어? 예, 오늘 이제 모처럼 이렇게, 예, 부산에 내려가게 됐는데요. 어, 뭐 좋은 기회다 싶어서 한번 더 관심을 갖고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쪽도 지금 이제 모처럼 왔기 때문에 한번 이제 나가보는 겁니다. 이쪽에. 예. 뭐 특별히 여기 뭐, 뭐 본다 뭐 이런 것보다는 저쪽에, 예, 케이씨씨 아파트가 보이고요. 자이 아파트가 보이고요. 예, 종근당 건강이 보이고요. 전국 철도 공상회. 음, 저기 무슨 국립극단 백성회장, 백성회, 아, 백성희 장민호 극장 소극장. 여기 무슨, 음, 뭐 저거야 뭐 저 극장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저 뒤에라든지 이런 데는 이제 이 서울역의 어떤 위상과는 좀 안 어울리는 거죠. 어, 훨씬 진작에 조금 더 차원이 좀 다르게 에, 좀 개발이 됐어야 하는 지역인데, 예, 여러 가지로 이제 이게 원활하지 못했던 거죠. 어, 여기 뭐 아파트 다 좋은 아파트긴 한데요. 제가 보기에는 이런 데가 이제 진작에 이제 상업지로 해서 다운타운 진짜 그 상업지로 이렇게 개발이 될 수 없었는지, 예. 어쩌면 이제 그게 안 된 것이 그 우리나라의 경제 뭐 볼륨, 한계 뭐 이럴 수도 있고요. 예, 자꾸 지금 동경역하고 비교를 하는데 뭐 비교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제일 많이 하는 데가 동경역이라 비교를 하는 건데요. 동경역과 근처하고 비교하면 차이가 크죠. 뉴욕의 펜스테이션역하고 비교해도 그렇고요. 음, 음, 뭐 뉴욕과 같은 이제 에, 역사가 오래되지 않은 도시하고 비교하는 건 조금 뭐 안 맞는지는 잘 모르겠으나, 에, 그래도 하여간 좀, 에, 서울역 근처는 진작에 다른 모습이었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이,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음. 자, 이제 플랫폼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실 뭐 서울역 이런 장면은 그동안 촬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. 예, 한번 그, 예, 오랜만에, 예, 왔으니까 다시 한번 찍어보는 거죠. 예, 케이티엑스 및 일반 열차 시간표 변경 하행. 예, 그렇죠. 예, 이게 뭐, 음, 우리나라의 대동맥이니까 얘가. 어. 오늘 지금 그 서울역은 이미 이제 그, 에, 조금씩 조금씩 비가 지금 내리고 있고요. 에, 부산도 하루 종일 지금 일기예보가 이제 비가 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쩔지 모르겠어요. 음, 열차 번호 오 번 플랫폼, 육 번, 오 번, 사십이 분 도착. 플랫폼 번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 번, 십이 번. 케이티엑스 사백칠십삼 서대전 사십육 분. 아, 여기 지금 서대전 아까, 아까 입서 나온 열차가 이거였구나. 예. 일 번, 칠 번. 예. 여기 육 번. 예, 저게 이제 포항 가는 열차네. 포항 가는 열차고요. 예. 육 번.
오, 예, 아이티엑스 새마을호. 음, 저게 이제 저게 아마 이제 일곱 시 반 아이티엑스 새마을호인 것 같고요. 해운, 신해운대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하나 더 들어오네. 음. 아, 공공구오 열차 이미 예, 대기하고 문을 열어놨구나. 예, 오픈해놨네. 예. 예, 제가 타고 갈 열차가 이 열차네요. 예, 이 열차 이미, 예. 옆에 요거는 이제 바로 어, 사십육 분에 출발하는, 어, 서대전행, 예, 그야말로 이제 출퇴근형. 예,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, 에, 대전 쪽으로는 이제 기차가 많이 가니까 서대전 쪽으로 하나 배차를 한 거죠. 음. 뭐 업무상 가는 거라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는 못하고요. 예, 가서 또 이 일을 또 잘 마무리를 하고 와야 되니까요. 예. 그러니까 뭐 철도를 즐기는 것은 이제 그냥 여분으로 즐기는 거지, 예, 본업은 뭐, 예, 그게 아니니까. 예, 요 열차 출발하는 건데 한번 출발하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열차. 어, 평일날이어서 그런지 뭐 공석이 많네요. 어, 좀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가? 어, 제가 보기에는 광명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탈 것 같지는 않은데 공공구 호 열차구나. 공공구. 예, 이게 이제 아무래도 동력 집중형 열차라 가속이 조금 늦는다는 거죠. 예. 그런데다가 뭐 여기는 이제 그 재래선 공용 구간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차피 뭐 처음부터 고속으로 달리기는 좀 어려울 거고요. 음.
아, 아, 아. 이게 서대전 가는 게 아니라 포항 가는 거다. 포항. 예. 포항 가는 열차고 저게 서대전 가는 열차네. 예. 저기 포항 가는 열차. 예. 포항 가는 열차 저게 아마 첫 번째 열차는 아니고 한 두 번째 정도 될 겁니다 아마. 예. 음, 음, 저도 타본 적이 있는 열차인 것으로. 자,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. 뭐가 또 들어오나? 바로? 바로, 바로 입차하진 않겠죠? 어. 오늘 타고 가는 열차는 요 열차인데 십이 호 편성, 제십이 편성 공, 예, 아까 출발하는 거는 공공구 편성이었고요. 요거는 공일이 편성. 예, 열차에다 편성 번호가 붙어 있거든요. 예. 아유, 뭐 엔진이 뭐 마력이 굉장히 높은 엔진일 것이라서 어마어마하다 소음이. 예. 알스톰.
여섯 시 오십육 분 출발 부산행 케이티엑스 구열차 십일 호차 반동기 점검중입니다.